날씨가 너무 좋아서 커피빈 나왔어요. 옷도 엄마가 사줬어요. 집에 왔습니다. 이제 PPT를 만들어야 돼요. 무슨 PPT냐면 공짜로 미국 가는 방법에 대한 PPT입니다. PPT 작성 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지 그런 대본을 적었는데요. 이거 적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버려서 PPT는 내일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대충 요렇게 대본 한번 짜봤어요. 이거 토대로 내일 PPT 만들어가지고 영상 제작하려고요. 큰일 났어요. 지금 새벽 2시 다 되어 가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카페에서 마신 음료 카페인 검색해보니까 거진 60mg이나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잠이 안 와요. 배는 고프고 잠은 안 오고. 네, 배고파가지고 연어 좀 먹겠습니다. 해물뼈찜이래요.
국민들께서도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한 표가 부족하다, 세 표가 부족하다 이런 생각으로
영양에 딱 맞춰
다 씻었고 어제 못 만든 PPT를 조금 더 만들다가 밖에 나가서 편집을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하찮게 만들어질 것 같지만 뭐 정보 전달용이니까 뭐. 영상도 찍고 편집하러 나갔다 올게요. 오늘 올릴 동영상 다 찍고 지금 대여한 스터디룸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여기서 영상 편집 좀 하다가 다른 카페 가서 이어서 하려고요. 지금 집에 들어왔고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만의 시간이에요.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식욕이 없어가지고 이따 샐러드 먹고 오늘 저녁 땡 치겠습니다. 그리고 소파에 조금만 누워있을게요. 어제 밥을 안 먹어서 몹시 배고픈 상태입니다. 오늘의 OOTD입니다. 짠. 슈르르르. OOTD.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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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문제가 있어요. 제가 저번에 이 아마스빈 코코넛 밀크티를 정말 맛있게 마셔가지고 오늘도 또 시켰거든요? 근데 오늘은 맛이 없어요. 이게 너무 느끼하고 단 것 같아요. 오늘의 저의 입맛한테는. 아, 6,700원 주고 샀는데. 음료와 버블티를 분류했습니다. 너무 달아요. 버블을 물에 한번 씻었습니다. 써야 할 자소서의 목표를 다 썼습니다. 저녁으로 아까 이마트에서 사온 닭다리살을 활용해서 지코바를 만들겠습니다. 다진 마늘이랑 고추, 양념, 초벌한 닭다리살 준비 완료. 이제 시간만 흐르면 됩니다. 이거 caramelizing이라는데 좀 탄 것 같긴 하거든요. 마음이 너무 급해서 이를 쳐버리고 말았어요. 대파를 준내 많이 넣어줄게요. 다진 마늘이랑 청양고추 이렇게 이렇게. 뭔가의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저 진짜 입맛이 없었는데 막상 만드니까 입맛이 싹 돌아가지고 얼른 먹어버리겠습니다. 맛있겠다.
리들샷 다 써가지고 내일부터 다시 다이소 오픈런 해야 돼요. 점심입니다. 어제 남은 코코넛 음료를 여기 얼음 틀에다가 얼려뒀거든요. 이거를 샥샥샥샥 갈아서 스무디를 만들어 먹어보는 걸로. 아주 잘 갈렸습니다. 코코넛 맛. 이제 할 일을 조금 하다가 이따가 런닝을 오랜만에 좀 나가보려고요. 저 이거 샀어요. 티젠 콤부차랑 티젠 콤부차 베리. 이걸로 진짜 맛돌이 맛있는 거 해먹을 겁니다. 이제 공차랑 아마스빈 갈 필요가 없어요. 완전 대박이에요. 좀만 누워있다가 보여드릴게요. 짠! 인터넷에서 이 코코넛이랑 알로에 펄 시켰어요. 공차? 이거면 갈 필요 없다. 이 콤부차랑 이런 거에 이렇게 타가지고 마시면은 이게 바로 공차다. 쩔죠? 이렇게 이따 먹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아침을 먹겠습니다. 어제 동생이 새벽에 시킨 피자 남은 거 한 조각 먹을게요. 런데이 지루해서 1km 뛸 거예요. 1km 가보자고. 저 라이브 켜야 돼가지고 씻을 시간이 없어서 못 씻었고요. 점심으로 버블티 오타쿠 행동을 하겠습니다. 어제 산 알로에베라 개 많이 넣고 콤부차 레몬 넣었어요. 어제 먹은 베리는 솔직히 약간 이빨이 뽀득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별로고 이번엔 레몬 먹어보려고요. 레모나 먹는 맛입니다. 알로에베라가 진짜 맛있어요. 일단 자소서를 썼고요. 쥿됐습니다. 개 망한 것 같습니다. 자소서 쓰기 진짜 어렵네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씻고 나왔습니다. 쓰기 싫지만 끝 마무리는 해야죠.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써보러 가겠습니다.
응? 어머, 말라 그래. 어, 맛있네. 응.
다 먹게.
두부 맛있더라.
다 먹는 사람, 다 먹는 사람 없어.
그랬어?
11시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일찍 자려고 일찍 누웠는데 너무 불안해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한 답은 알고 있습니다. 자소서를 쓰는 거예요. 침대에서 일어나서 자소서를 쓰러 가보겠습니다. 어제 오버페이스로 달려서 그런가 허벅지가 아파요. 치밥에 마요네즈에 데리야끼 소스. 미쳤다. 속세의 맛. 킵 고잉.